안녕하세요. 장 시작 전인데요. 잠깐 종목들 좀 살펴보려고 왔습니다. 해외 지수는 살짝 하락 마감했네요. 0.24, 0.03 조정이 살짝 들어갈 것 같고, 뉴스로는 단기 차익 실현 했다고 하네요. 일단은 큰 변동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제 가비아 소개해드렸던 그 종목들인데요. 여기는 이제 최근에 그리고 작년 한 해 영업이익률이 한 15% 이상 정도 되는 종목들이고, 투자 대비 한 6년에서 6, 7년 사이 원금을 뽑을 수 있는 기업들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조건 검색을 해서 골라봤고, 이 중에서 좀 선별을 해야겠죠. 웬만해서는 바닥에 있는 종목들 좀 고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이제 선별해야 되는 작업이 일단은 유통주식수 많지 않아야 되고 대주주 지분율이 많아야겠죠. 배당 수익률도 괜찮고, 그리고 최근에 영업이익은 다 흑자니까 그거는 조금 더 살펴보기로 하고, 그리고 주가의 위치가 바닥에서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그리고 월봉 장기로 봐서 아직까지 전고점 부근에 도달하지 않은 종목들, 바닥에서 많이 오르지 않은 월봉 20선 위에 살짝 지지를 받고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들로 좀 골라보려고 합니다. 좀 빠르게 볼까요? 자, 월봉으로 가비아는 좀 많이 올랐네요. 많이 올랐지만 신고가를 계속 내고 있고 여기 잘 지켜주고 있고, 쿠쿠홈시스도 전고점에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힘스는 얘는 살짝 밀렸네요. 20선을 살짝 하회 돌파하고, 비상교육 바닥권에 잘 오르고 있고, 커웨이 마찬가지로 추세는 이렇게 떨어지는 과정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 민엔지도 있고요. 제가 언급드린 현대산업개발도 있고, 그리고 슈피겐코리아도 있는데 얘는 살짝 밀리고 있긴 하죠. 그리고 HCT는 그 DTNC 제가 얼마 전에 종목을 소개해드렸는데 그 종목이랑 이제 경쟁하는 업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DTNC 물량을 많이 뺏어가지 않았나 싶은 내용도 어느 정도 담겨 있고요. 그리고 ICD, OLED 업체도 있고요. 월봉 20선 살짝 밀려났네요. 광주 신세계 이런 종목도 있고, 상상인 얼마 전에 좀 급등이 났던 종목 월봉 20선 딱 걸쳐있죠. 코일 패션주 다우데이타, 한국컴퓨터, 그리고 대한약품 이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단기 조정이 나왔고 리드코프 종목도 있고 현금이 계속 돌고 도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익이 좀 괜찮으신 것 같네요. 컬러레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좀 압축을 해서 들어가기 좀 수월한, 그리고 가는 종목, 예를 들어서 HCT라던가 쿠콤시스라던가 가는 종목으로 갈아타는 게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위주로 좀 선별을 해서 소개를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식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느 정도 큰 하락은 없었으면 좋겠고, 다만 코스피나 약간의 위아래 변동은 주겠지만 크게 상승하거나 크게 하락하거나 그거는 예상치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보면서 더 빠지면 2차 매수를 하겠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그냥 홀딩하고 가지고 있는 종목도 홀딩하고 가볼 예정입니다. 그럼 이따 장 시작하고 나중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